중국에 있는 로먼유파크 소개해주세요. 거의 짭데월드 같은데? 중국에 롯데월드 카피한 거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날부터인가 이런 댓글과 인스타그램 DM이 연달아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로먼유파크는 중국에 있는 테마파크인데 파크 생김새나 어트랙션 구성, 공연 장면 등이 상당히 롯데월드와 흡사해서 오픈 당시부터 테마파크 마니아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던 곳입니다. 세계 곳곳 이상하고도 특이한 테마파크 탑10이란 제목으로 제 채널에서 소개된 적이 있었던 파크죠. 아직 못 보셨다면 위 링크를 클릭해서 보고 오시면 좀 더 이번 영상 이야기가 재밌을 겁니다. 그런데 2년 전 영상이 갑자기 터질 리는 없고 왜 갑자기 이 로먼유파크가 이슈가 되었을까 궁금했어요. 알고 보니 정대철님 유튜브에서 최근에 이 로먼유파크에 대해서 다뤘더라고요. 롯데월드와 로먼유파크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잘 비교해 놓으셨던데 그 영상도 위 링크를 통해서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 얘기가 더 재밌을 겁니다. 아무튼 제가 더 이상 롯데월드와 로먼유파크가 얼마나 비슷하고 다른지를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대신에 롯데월드가 이 로먼유파크를 알고 있었느냐 모르고 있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로먼유파크가 오픈한 게 2015년이거든요. 정확한 시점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뒤로 제가 좀 시간이 지난 후에야 로먼유파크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테마파크 버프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7년 동안 롯데월드에서 정직원으로 일을 했었잖아요. 지금은 약간 그 애정이 남아있긴 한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정말 롯데월드에 대한 애정이 막 샘솟을 때였어요. 내가 좋아하는 롯데월드가, 내가 일하고 있는 이 회사가, 내가 일하고 있는 이 테마파크가 중국에서 똑같이 만들어져서 운영되고 있다는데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보고를 했던 게 생각이 나요. 굉장히 흥분했었고 굉장히 화가 났었고 왜 그렇게까지 화를 냈었지 싶을 정도로 내가 화를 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내 회사도 아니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테마파크도 아닌데 사진 자료를 볼 때마다 굉장히 화가 나더라고요. 그때 제 보고를 받았던 상사분들이 로몬유파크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신 거죠. 그런데 저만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게 되신 분들은 굉장히 놀라워하긴 했지만 화를 내시진 않았어요. 그 당시에 제가 했던 일, 그리고 제 보고를 받으셨던 상사분들도 이것과는 전혀 무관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서지 않아도 되는 일이었거든요. 뭐 나선다고 해결될 부분도 아니고, 그래서 오히려 막 화를 내고 흥분하는 제가 좀 더 이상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롯데월드에 대한 애정이 정말 남달랐거든요. 근데 회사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그 회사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 거고, 그래서 제 보고를 받았던 분들의 그런 반응이 이해는 갔습니다. 그런데도 약간 서운한 거 있잖아요. 나는 이렇게 화가 나는데 왜 저들은 화를 내지도 않고 그냥 뭔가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지 왜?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결국엔 제가 또 조르고 졸라서 뭐 약간 좀 더 흥분한 상태로 말을 하니까 결국 법무팀 의견까지 물어보는 그 수준까지는 갔었어요. 그런데 법무팀 의견도 그렇게 뭐 적극적이거나 공격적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이해가 됐습니다. 왜냐면 이건 어떻게 보면은 기업과 기업 간의 싸움이 될 수도 있고 국가와 국가 간의 싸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길 가능성도 거의 없거니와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없기 때문에 불필요한 싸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고했던 분들 그리고 법무팀 몇 명, 그분들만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제 제보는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다른 부서 사람들이 로몬유 파크의 존재를 모르고 일을 하셨어요. 아마 실제로도 지금 롯데월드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최근에 로몬유 파크에 대해서 나온 유튜브 영상들을 보시고 아, 비슷한 파크가 있구나라는 걸 그제서야 깨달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결국 롯데월드는 로몬유 파크를 알고 있었다. 그 제보자가 저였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사실은 그 뒤에 제가 좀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롯데월드를 근무하셨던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이 퇴사를 하셔가지고 중국으로 넘어가 로몬유 파크에서 근무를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아마 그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지금까지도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대부분 약간 저보다 훨씬 더 선배이신 분들이었는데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로몬유 파크로 넘어가서 일했던 경험들 혹은 노하우 또는 롯데월드 내에서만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현장에 적용을 시키셨겠죠. 공연이라던가 이벤트 혹은 뭐 디자인 같은 부분들은 유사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게 다 이미 한번 경험해 보셨고 일해 보셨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죠. 사실 몇 명이 넘어갔고 뭐 그것까지는 자세히는 제가 못 들었어요. 근데 몇 명 있다라는 것까지만 제가 들었었거든요. 즉 제가 제보를 하기 전부터 로몬유 파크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이 계셨을 거다. 그게 바로 제 생각입니다. 저는 그 사실이 조금 씁쓸하더라고요. 물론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 겁니다. 미리 알고 계셨던 분들이나 저나 혹은 제 보고를 받았던 상사분들이 뭐 분노하고 이를 문제 삼고 이를 소송 걸고 한다고 해서 로몬유 파크가 문을 닫을 리는 없고요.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도 롯데월드 입장에서는 사실 얻을 게 없거든요. 많은 시간과 돈이 들 거기 때문에 의미 없는 싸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더라도 뭔가 시도를 해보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운 생각은 좀 듭니다. 그런데 저는 그 당시에는 굉장히 실망을 했었거든요. 제 제보를 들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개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없긴 했지만 일을 최대한 공론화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봤어요, 제가. 왜냐면 그게 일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좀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화를 내지도 않고 뭐 항의를 하지도 않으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항의만큼은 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롯데월드에 대한 문제로까지 삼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제가 보고를 드렸던 분들, 제 제보를 들으셨던 분들이 이걸 크게 문제 삼지 않았다는 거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많은 이제 회사의 경영자분들, 특히 오너분들이 회사의 주인의식을 가져라 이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꼰대처럼. 근데 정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직원은 주인의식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아닌데 어떻게 주인의식을 갖습니까? 하지만 가끔은 주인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일하고 있는 이곳을 지켜야겠다? 화 정도 낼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좀 아쉬움이 남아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뭐 얘기하고 보니까 크게 뭐 결론은 없는데 롯데월드는 로먼유파크를 알고 있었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다만 문제를 삼지 못했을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일 추후에 제가 중국을 갈 일이 있다면 로먼유파크를 꼭 가보고 싶어요. 얼마나 비슷한지 궁금하기도 하고 반대로 또 다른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꼭 가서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로먼유파크에 갈 기회가 생긴다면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